여러분, 서가앤쿡에서 고기나 샐러드 또는 볶음밥 위에 뿌리 나오는 허연 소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보면서 알아보입시다. 먼저 꽃소금 오분의 일 스푼 이 그램, 설탕 깍아가 반 스푼 오 그램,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 칼로 다진 마늘이랑 갈아놓은 마늘이랑은 풍미가 다르니까 꼭 칼로 다진 마늘 말고 갈아놓은 마늘을 사용하이소. 그리고 꿀을 아카시아 꿀, 자파꿀 구분 말고 한 스푼 십 그램, 조청, 물엿, 올리고당 이런 거 아닙니다. 꼭 꿀을 넣어주이소. 시원한 사이다 네 스푼 삼십이 그램, 마요네즈를 좀 크게 짜면 대략 한 스푼 십오 그램 정도가 나옵니다. 이걸 여섯 스푼 구십 그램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딸기, 복숭아 이런거 말고 플레인 요거트 푹 퍼가 두 스푼 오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플레인 요거트는 업체마다 단맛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으니 단맛은 나중에 맛을 보고 설탕으로 좀 조정해주시면 되고, 통에 남은 거 싹싹 긁어가 무주면서 기력 보충을 좀 해준 다음에 바질이 있으면 두세 꼬집을 뿌려주이소. 저는 없으니까 패스하고 그냥 섞어줬습니다. 마늘 맛이 소스에 골고루 퍼지게 네 시간 정도 냉장 숙성을 하시고, 혹시나 무의식적으로 숟가락에 묻은 소스를 쪽 빨았다가 다시 그걸 떴다 하면 하루 이틀 안에 다 드시고, 쪽 안 빨고 오염 없이 보관용기에 무사히 넣으셨다면 일주일 정도를 놓고 드셔도 괜찮지만 요플레 유통기한은 넘지 않도록 주의를 합니다. 인자 청양고추 네다섯 개를 잘게 잘게 다지고 씨는 빼도 그만 안 빼도 그만 알아서 해서, 이 소스는 여러가지로 활용이 가능하지만 오늘은 돈가스가 땡기더라고요. 치즈 돈가스로 구워주면 역전할매 시그니처 안주 땡초 돈가스랑 비슷한 맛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돈가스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스킬을 발휘해가 노릿노릿하게 맛깔나게 구워줍니다. 노릿하게 구워진 돈가스는 한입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 손님 접대할 거 아니면 굳이 설거지거리 늘리지 말고 도마 위에서 그대로 시판 돈가스 소스를 적당히 뿌려주고 만들어놓은 소스를 요래요래 기호에 따라 뿌려줍니다. 이 소스는 오므라이스 소스 위에 적당히 뿌려주거나 바비큐 소스 베이스로 구워낸 목살 스테이크, 새우가 들어간 필라프 볶음밥, 야채 샐러드 등에 뿌리가 무주면 아주 궁합이 찌기줍니다. 어른들이 먹을 거면 아까 썰어둔 땡초를 듬뿍 뿌려주고, 얼라들이 먹을 거면 단무지를 두 줄 정도 다지가 뿌려주면 얼라들이 환장하면서 폭풍흡입을 할 겁니다. 이 소스 한번 알아놓으면 진짜 써먹을 때 많습니다. 레몬즙을 좀 넣어가 새콤한 맛을 올리가 먹어도 되고, 피클이나 양파를 좀 썰어가 넣고 생선가스랑 먹어도 good good good. 아맞다, 임마 이름은 안 알려드렸네. 좀 유식하게 해보면 재료가 허연이까 화이트, 마늘이 들어갔으니까 garlic, white garlic 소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